현관문을 상호작용만으로 닫을 수 있는 친구. 여기 유레이죠. 근데 소리가 어떻게 났어요? 소리가 이제 찌직하고 두 번 나잖아요. 뚜둑 투, 뚜둑 났나? 찌직하고. 근데 이거를 내가 정면에서 봤잖아요, 이걸? 이거를 보면은 어떻게 된다고? 아무리 방이 불을 켜고 있어도 저걸 보면은 정신력이 한 십오 퍼센트 정도 까여요, 이렇게. 훅 까요, 이렇게. 엄청 까요. 그래가지고 또 닫혔지? 봐봐. 내가 문 열고 왔는데 이제 닫혀있잖아요. 이 친구 또 필살기 쓴 거죠. 열었는데 닫았잖아. 그래서 다시 한번 보자면 이 친구 <clears throat> 청각 자료로 쓰기 딱 좋긴 하네요. 그죠? 필살기 자주 쓰네요. 다시 한번 약을 먹고 와서 뭐 정신력을 백으로 채운 다음에 향조 하나로 더 자극시켜주고, 지금 정신력 약 먹었으니까 정신력 백이겠죠? 그죠? 이 상태에서 자극을 한번 더 주고, 저거 봐. 이러면은 뭐라고? 정면에서 일단 봤기 때문에, 근처에서 봤기 때문에 정신력이 깎일 수밖에 없지. 이거는 피할 수 없어. 이거는 피할래야 피할 수 없지. 그죠? 이렇게 깎였잖아요, 정신력이. 이 현관문을 단순 상호작용만으로 이렇게 닫을 수 있는 친구는 유레이밖에 없다. 그리고 닫을 때 나는 소리는 뭐 한 번 나는 소리가 아니라 따따닥 뭐 이렇게 막 두 번, 세 번 만들어 소리 나 이거.